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박셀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자, 오늘 장중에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보여줬었는데요. 자, 장중에 무려 고가권 13%라는 초급등 한번 보여줬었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이러한 거대한 상승 나올 수 있었던 이유, 당연히 우리가 알다시피, 자, 공매도 금지 확실히 됐잖아요. 공매도 금지가 되다 보니까 당연히 제약바이오 쪽에 눌려있던 공매도 세력들이 밑에서 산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추가적인 뉴스도 있었거든요. 자, 어떤 뉴스냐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고, 그리고 차트적으로 지금 어떻게 위치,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알아본 다음에 또 수급이 중요하잖아요. 그 말만 대고 그에 따른 수급 알아보면서 목표가까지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박셀바이오. 자, 어떤 뉴스 때문에 올랐냐? 자, 오늘 특징주를 띄면서 바로 날아갔단 말이죠. 그 장 막판에 난소암, 위암, 췌장암 등 CART 치료제 특허 출원했다. 특허 출원했다라는 소식보다는 요걸 이슈로 해가지고 같이 올린 거죠. 내용을 좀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자, CART 같은 경우는요, 혈액암 치료를 위한 경우에는 이미 허가받은 경우가 좀 있었어요. FDA라든가 식약처. 그런데 고형암의 경우에는요, 아직 FDA 승인을 받은 CART 치료제가 하나도 없다. 그런데 지금 출원을 했다. 자, 출원을 하게 되면 단순히 우리나라 특허 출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제 출원이라고 해가지고 PCT 제도를 통해서 전 세계의 특허권을 확보하게 되거든요. 자, 그걸 같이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들이 많지만 쉽게 설명해서, 기존의 다국적 제약사들이 만든 항체를 면역세포 제조에 사용할 경우에 정상세포도 결합해서 공격하는 부작용이 있었는데, 박셀바이오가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항체와 결합하는 항원의 인식 부위, 즉 병원균이죠. 병원균의 인식 부위의 결합력을 살짝 낮추면서 항원과도 빠르게 분리될 수 있도록 설계한 PDL1 단일 CART 치료제를 지난 3월에 이미 특허 출원했었어요. 자, 그리고 올해 3월 국제 특허 출원까지 했다는 얘기죠. 그동안 문제가 됐던 건 뭡니까? 이중항체하고 이중표적 면역세포제 같은 경우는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상세포를 공격하는 굉장히 큰 부작용이 있었는데, 박셀바이오가 결합한 이 CART 치료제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다. 강력한 암세포 살상력과 함께 부작용 감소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 라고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 굉장히 좋은 뉴스가 지금 널려 있어요. 자, 특히나 이제 유상증자 이번 목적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가 이상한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연구개발비, 연구시설비 쪽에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적으로 참 좋은 위치다. 그렇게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시세를 한번 줄 때 어마어마하게 주기 때문에 잘못 따라 들어갔다 고점에 물리는 일도 많은데요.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차트적 위치다라고 설명드리면서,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역대급 바닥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뉴스도 남아있겠다. 플러스 가장 중요한 공매도가 금지. 공매도 금지됐다. 오늘 에코프로 떨어지면서 공매도 금지 약발이 떨어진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자, 여러분, 공매도 금지 몇 개월입니까? 8개월이에요. 8개월. 지금부터 내년 6월까지 시간 많이 남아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공매도를 못 친다? 그럼 올라갈 일만 남았다. 뉴스는 계속 나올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박셀바이오 너무나 좋아 보인다 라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때를 대비 삼아서 정말 이 6개월 동안 우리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같이 끌어 쭉 올릴 수 있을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고점, 고점 빠져주는 이러한 라인들, 그리고 이러한 채널 라인들, 이런 채널 라인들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위아래 지금 휩소 주면서 가고 있는데 시간 조정 통해서 지지 라인 잡아주고 있거든요. 자, 월봉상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하방 추세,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다가 이런 저점들을, 저점들을 살짝 깨줬다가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형태, 여기는 매물대만 소화해준다면 다시 한번 요 위치 매물대는 또 없죠. 공매도도 금지된 이 상황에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같이 지켜보실게요. 자, 그리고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구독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오늘 개인들이 올라왔고 그리고 외인, 기관, 금투 모두 다 팔아 지켰습니다. 즉 올라온 뉴스 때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특허 출원 자체가 굉장히 좋은 물건이고 앞으로 굉장히 좋은 소식인 건 맞지만 자체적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좋은 재료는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출원했다 자체보다는 출원하고 나서 그걸 어떻게 사용 승인이 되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계약을 맺는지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금투나 기관, 외인 쪽에 전부 다 물량 일부 덜어냈고 다시 이들이 물량을 또 살 겁니다. 뭐 밑바닥에 다시 살 수밖에 없고 다시 살 때 그 타이밍 때 우리 같이 모아나가면서 슈팅 대기하시면 좋은 매매 전략 취하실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이렇게 11만 주 바로 나가신 거 보실 수가 있죠. 외국인이 지금 10만 8천 주니까 외국인이 지금 철저하게 프로그램 이용해가지고 매도했다는 거 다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런 박셀바이오 장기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고 지금 각자 평단가도 많이 다르고 본인이 어떻게 대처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대응 전략집 다 짜드리긴 하지만 개별적으로 전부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 전용 톡방 마련해놨으니까 전부 다 들어오셔가지고 본인 평단가에 대한 대응 방법 다 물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여 플러스 박셀바이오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본인 평단가, 매도가, 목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비중까지 다 물어보시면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010-5953-5831이라고 해가지고 참여 플러스 종목명, 참여 플러스 박셀바이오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렇게 들어올 시간이 없어. 그런데 난 들어올 시간이 없어. 나는 네가 대응 전략만 짜주면 내가 알아서 매매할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께도 당연히 대응 전략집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의 평단가, 목표가, 매수가, 그리고 매집력, 그리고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전부 다 분석해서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셔가지고 본인이 대응 잘 하신다면 저는 100% 수익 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구독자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죠. 자, 무료니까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만 좀 잘 사용해주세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리고요. 받아가시는 방법 쉽죠? 010-5953-5831로 박셀바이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대응 전략이 정말 중요한 때예요. 왜냐하면 공매도도 금지됐기 때문에 자, 하방으로 누리고 있던 압력이 사라졌거든요. 그렇다면 본인의 매도가, 매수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손실로, 누구는 수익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인 뉴스 재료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 부분들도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앞으로 요 권리락 기간에 있는 요 라인까지는 무난히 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하락세 있었지만 결국은 어떻습니까? 이 권리락까지 물량대 소화해줬단 말이죠. 저러한 모습들이 우리 박셀바이오한테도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구간들 제가 다 잡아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